에프엑스의 도함수가 이렇기 때문에 판별식을 해보면 영보다 작죠. 그래서 역함수를 당연히 갖게 되는데 이 등식을 만족시키는 x가 존재해야 된다. 이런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계산을 해, 해주면 첫 번째 이렇고 이렇고 이런 상황, 그리고 요 자리에다가 g를 집어넣는 거죠. G를 이렇게 집어넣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묶을 수 있는 건 묶어봅니다. 자, 묶어보면은 삼 g제곱 빼기 사 엑스의 제곱이 먼저 보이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한 다음에 g 빼기 또 사 엑스, 이거 제 빼기 사 엑스가 되겠죠? 플러스니까, 넘어오면 플러스니까. 자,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십이 엑스도 넘어가고, 그 다음에 육, 사, 이십사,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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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라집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여기를 처리를 잘 해보면 육, 사, 이십사 빼기 십이 그러면은 십이가 남죠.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기 때문에 gx 빼기 이엑스, 여기 약분할 거 약분해야죠. 그리고 gx 더하기 이엑스 빼기 이 이렇게 됩니다. 자, 여기서 조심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이 일 번을 풀기 위해서 gx는 이엑스 라고 했을 때, 자, gx의 역함수가 에프오엑스이고 이분의 이엑스의 역함수가 이분의 x니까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면 틀립니다. 여기가 킬링 포인트예요. 왜 이렇게 풀면 틀릴 수 있냐면 에프엑스, 그러니까 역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역함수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뭐 이엑스가 이렇게 만났다 합시다. 그러면은 음, 얘 역함수 이엑스의 역함수 이분의 x가 이렇게 있었고 에프엑스가 이렇게 됐다고 할 경우 이 교점, 이 교점이 나오는 지점이 예를 들어서 어, 얘가, 얘가 영과 일 사이에서 만났다 하더라도 얘는 그 범위에서 벗어날 수가 있어요. 역함수이기 때문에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. 범위가 정확하게 영과 일 사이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영과 일 사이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여기 내에서 항등 변형을 해야 됩니다. 각각을 역함수로 보내서 문제를 풀게 되면 조건에 맞지 않는 범위에서 벗어난 부분에서 실근을 가질 수 있게 돼요.
얘와 얘의 교점이 나온 것이 이 범위가 아닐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따라서 여기로 가면 안 되고 요 자체 내에서 역함수를 적용해야 돼요. 각각을 y는 x에 대칭시켜서 교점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 자체 내에서 유도를 해야 된다. 따라서 음, 여기다가 음, 에프엑스를 구-, 적용해버리면, 항등 변형을 해버리면, 이렇게 f를 적용해버리면 이렇게 적용해야죠. 그러면 이 부분은 x가 되고 여기는 에프 이엑스가 됩니다. 이러면 이건 항등 변형이에요. 이거는 대칭 변형이기 때문에 대칭 변형을 하면 교점이 문제에서 요구한 범위에서 벗어날 수 있다. 이 부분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그 다음에는 이제 에프이엑스를 대입을 해요. 대입을 해가지고 대입을 해가지고 k를 냅두고 얘를 다 넘깁니다. 넘겨서 함수를 완성을 하면 특별하게 틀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여기서는 여기서는 틀릴 일이 별로 없어요. 이걸 에이치 원 엑스라고 하고 얘를 미분을 해보면 이 미분을 했을 때 음수가 되면서 감소함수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. 원점도 지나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갈 테니까 영일 땐 영이고 그 다음에 아마 일일 때 함수값이 마이너스 칠이 되기 때문에 아, 뭐 k는 마이너스 칠 이상 영 이하이면 된다. 자, 다시 얘기하지만 이거는 대칭 변형이고 이건 항등 변형이에요. 항등, 항등 변형으로 문제를 풀었어야 된다. 자, 두 번째 케이스 지엑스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, 이게서 항등 변형을 해야 된다. 그래서 여기다가 f를 적용하면 여기는 x가 되고 이건 이제 또 대입해야죠. 자, 이거는 뭐 대입해야 되니까 시간이 좀 걸립니다. 뭐 이렇게 정리를 해요. 그래서 마무리 또 시켜주면 됩니다. 여기는 제가 계산을 생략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수식을 잡고 이 함수를 미분을 하고 미분을 했더니 항상 플러스인 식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, 이 함수는 영일 때 마이너스 팔이니까 뭐 마이너스 팔에서 마이너스 팔, 일일 때 함수값이 뭔가 봤더니 일일 때 일이 나오네요.
이게 범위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때 k의 범위는 마이너스 팔 이상 일 이하 이런 범위가 나왔습니다. 따라서 가장 작은 값은 마이너스 팔이고 가장 큰 값은 일이었다. 단순한 교점을 구하는 문제였다면 요 등식을 만족시키는 x를 여기서부터 찾으면 되는 거지만, 이 문제는 이 등식을 만족시키는 x가 이 등식을 만족시키는 x가 이 범위에서 존재해야 되기 때문에 역함수로 하면 안 되고 항등 변형을 통해서 해야 되는 문제다. 조심해라. 단순하게 교점을 구하라는 것이 아니라 교점이 존재하는 영역이 명확하게 표시되어 있었다는 거. 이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.